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학자금 대출 관련해서 전례가 드문 부채 탕감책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24일 연간 12만 5천 달러 미만의 수입을 올리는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개인 학자금 대출 부채 가운데 1만 달러를 탕감한다고 밝힌 것입니다. 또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2020년 3월 시행했던 연방 학자금 대출 상환 유예 조치를 올 연말까지 연장시켰습니다. Pell Grant를 받은 저소득 수혜자는 최대 2만 달러까지 채무 탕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대출자는 개인 소득 12만 5천 달러 미만인 경우 1만 달러 탕감이 가능합니다. 기혼 부부일 경우 연소득이 25만 달러 미만이면 됩니다. 소득 상위 5%에 해당하는 고소득 개인 또는 가구는 이번 조치의 혜택을 못 받습니다. 백악관은 성명을 통해 바이든 대통령은 고교 이후의 교육이 중산층이 되기 위한 티켓이 돼야 하지만 대학 교육을 받기 위해 대출받아야 하는 비용이 사람들에게 기회를 박탈하는 평생의 부담을 주고 있다면서 대선 기간 동안 그는 학자금 부채 탕감 약속을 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에 따르면 일반 대학생은 학자금 대출로 인해 약 2만 5천 달러의 빚을 지고 졸업합니다. 급증하는 연방 학자금 대출 부채는 중산층의 큰 부담이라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대출자의 3분의 1은 학자금 빚이 있지만 학위를 마치지 못했고 대출자의 16% 정도는 채무 불이행 상태에 놓였다고 밝혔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지 20년이 넘는 1995에서 96학년도에 전형적인 흑인 대출자의 경우 아직도 학자금 부채의 95%를 빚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학자금 대출 월 상환액을 절반 수준으로 낮춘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저소득 대출자의 상환 부담에서 보호하면서 월 상환액을 대출자 소득 5%로 제한하는 소득주도 상환 플랜을 구상 중입니다. 미 언론은 이번 부채 탕감은 민주당원들의 당초 액수보다는 낮지만 백악관으로서는 공정성을 확보하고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 숙고한 끝에 내놓은 것이라며 하지만 이 계획은 법적 도전에 직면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과 진보단체들은 흑인과 다른 유색인종 대출자들이 백인 동료에 대한 경제적 인종 격차를 해소하려면 5만 달러의 부채를 탕감해야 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반면 공화당은 인플레이션 가속화 등의 이유로 학자금 부채 탕감에 회의적이었습니다. 지난 11일 뉴욕에서는 내년 6월 열릴 뉴욕 미주체전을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한 전 미주 한인체육대회 조직위원회 출범식을 갖고 체전 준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내년 미주체전은 뉴욕 대한체육회와 미주체전 뉴욕조직위원회 주관으로 열리게 됩니다.
뉴욕이 출범식을 기해 수영과 육상 등 종목에서 체전에 나갈 대표 선수 모집을 하고 있는 반면 시카고 체육계는 조용하기만 합니다. 이른바 시카고 한인체육회 자체가 실종됐기 때문입니다. 수년 전 체육회를 맡았던 김기영 회장의 모습은 언제부턴가 보이지 않습니다. 미주에 사는 한인 동포들을 대상으로 하는 미주체전은 지난 1981년 LA 대회를 시작으로 팬데믹이 터지기 직전인 2019년 시애틀 대회를 마지막으로 휴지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내년 뉴욕에서 개최될 제22회 전 미주체전에 동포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과거 시카고는 미주체전을 3번이나 개최한 바 있습니다. 1985년 제3회 대회와 1993년 제7회 그리고 2009년 15회 대회입니다. 체전에서 항상 상위권을 유지해왔고 2013년에 열린 캔사스시티 미주체전에서는 정강민 회장을 필두로 해 전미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강한 시카고 축구팀은 한국의 전국체전에서 해외 동포팀으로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 볼링, 골프, 테니스, 태권도, 검도, 양궁, 사격, 수영, 탁구, 농구, 레슬링, 아이스하키, 족구, 배드민턴, 소프트볼, 마라톤, 그리고 육상 등 20여 개가 넘는 경기 종목에서 자웅을 겨뤘습니다. 5천여 명의 동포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체육대회를 여는 것은 미주에서 한민족 외에 어느 민족도 이런 행사를 개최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한인 동포들의 자부심이 녹아있던 이런 미주체전이 드디어 내년에 22번째 대회를 엽니다. 시카고에서는 그나마 체육활동을 이어가는 경기단체는 동호회가 활성화된 축구, 골프, 테니스, 탁구 그리고 마라톤 정도입니다. 이제 10여 개월로 다가온 차기 미주체전에 전통의 강호 시카고 체육회가 다시 참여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지난달 미 가정에서 보는 유튜브, 넷플릭스, 훌루 등 스트리밍 플랫폼 컨텐츠 시청 시간이 처음으로 케이블 TV를 넘어섰습니다. 전통적으로 미디어 업계는 케이블의 존재감이 컸지만 그 지형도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닐슨 리서치에 따르면 스트리밍 서비스 시청 시간 비중이 34.8%로 케이블 TV의 34.4%를 넘어섰습니다. 넷플릭스 CEO는 빠르면 5년 혹은 10년 안에 전통적인 시대는 종말을 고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스트리밍 컨텐츠 시청 시간은 전년 대비 23% 늘었지만 케이블은 9%, 전통적 지상파 시청 비중은 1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등 광고를 시청하는 저가형 요금제를 출시하는 플랫폼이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애플 TV 플러스 등 신생 스트리밍 서비스도 스포츠 중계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면서 케이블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는 형국입니다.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는 기존의 스트리밍 서비스 HBO 맥스와 디스커버리 플러스를 통합한 새로운 서비스를 내년에 내놓을 전망입니다. 플랫폼 점유율 선두주자인 넷플릭스의 8%에 이어 구글 유튜브는 7.3%를 차지했으며 디즈니의 훌루가 3.6%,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3%, 디즈니 플러스 1.8%, HBO 맥스가 1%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연방법원이 한국 송환을 막아달라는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차남 유혁기 씨의 청원을 최종 기각했습니다. 22일 제2연방항소법원은 유 씨의 인신보호 청원을 받아들이지 않은 기존 판결을 아무 문제가 없다고 확정한 것입니다. 뉴욕 남부연방지방법원은 작년 7월 한국 검찰이 자신에게 적용한 혐의는 송환 근거가 아니며 이 범죄 혐의는 공소시효가 지나 한미 범죄인 인도조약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유 씨의 주장을 모두 기각시켰습니다. 연방법원은 유혁기의 범죄 혐의에 대해 송환 조건을 충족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유 씨는 작년 11월 청원 기각에 불복해 항소를 했으나 이번에 최종 기각당한 것입니다. 유 씨가 한국으로 송환될 경우 2014년 사망한 유병언 전 회장의 이남이녀 자녀들의 신병이 모두 확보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세계가 심각한 가뭄으로 곳곳에 강바닥이 드러나면서 다양한 유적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미 텍사스주에서는 말라붙은 계곡 바닥에서 약 1억 1,300만 전 공룡이 남긴 발자국이 발견돼 화제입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텍사스 글렌로즈에 있는 공룡 계곡 주립공원을 관통하는 계곡물이 가뭄으로 말라붙으면서 세계에서 가장 길게 이어진 것 중 하나로 추정되는 공룡 발자국들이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공원 측이 공개한 사진에는 계곡 바닥에 큰 세 발가락이 선명하게 찍힌 공룡 발자국이 있습니다. 이 발자국 행렬은 몸무게 7톤, 키 4.5m에 달하는 육식 공룡인 아크로칸토사우루스가 남긴 것과 더 큰 사우로포세이돈이 남긴 것이 섞여 있습니다. 사우로포세이돈의 성체는 몸무게 44톤에 키가 18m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견된 공룡 발자국은 강물에 잠겨 있었으며 침전물이 쌓여 있어 찾기 힘들었으나 극심한 가뭄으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가뭄으로 강물 수위가 낮아지면서 세계 곳곳에서는 유적이 발견되는 추세입니다. 스페인 저수지도 말라 과달페랄 고인돌이 모습을 드러냈고 중국 양쯔강에서도 600년 된 부처상이 드러났습니다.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8만 1,532명, 신규 사망자 수는 369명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5,116명, 신규 사망자 수는 24명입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